안녕하세요. 꿈꾸는 청소아짐입니다. 제가 아침마다 스트레칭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스트레칭을 하면요, 유연성을 향상시켜주고 각종 질환을 예방해준다고 그러는데, 어, 저는 병원에 가면 의사 선생님한테 항상 듣는 말이 있습니다. 자세가 나쁘다, round shoulder다, 온, 오른쪽 왼쪽 균형이 맞지 않다, 이런 소리 자주 듣습니다. 그래서 목, 어깨, 허리 쪽으로 통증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틈나는 데마다 스트레칭을 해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목을 풀어주고 있습니다. 목을 한번 오른쪽으로 한번 왼쪽으로 한번 이렇게 풀어주고 있습니다. 아, 제가 보니까 오른쪽 왼쪽 어깨가 조금 균형이 안 좋고 어깨가 round shoulder 같습니다. 아, 이마 부분을 지그시 눌러주고 있습니다. 어, 왼쪽으로 한번, 오른쪽으로 한번. 너무 아프지 않을 정도로 지금 스트레칭 해주고 있습니다. 아, 제가 자세가 안 좋다 보니까 스트레칭 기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어, 일자목과, 어, round shoulder를 교정하기 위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걸 하고 나면은 좀 많이 round shoulder가 많이 좀 교정되는 느낌입니다. 아, 엄마가 이걸 봤으면 뭐라고 그럴까요? 아침부터 지랄 용천 떠네 할 것 같습니다. 이게 참 좋은 운동이라고 합니다. 어, 손과 발의 혈액순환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어, 허리를 강화시키기 위해서 제가 지금 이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요, 요가를 했었는데요. 예전에는 좀 유연했는데 지금 나이가 나이인지라 관절이 좀 뻣뻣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도 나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수평이 잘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지금. 지금 부들부들 떨고 있습니다. 제가 하지정맥류가 좀 있다 보니까 까치발 운동을 많이 합니다. 이게 까치발 운동이 어, 다리에 참 좋다고 그럽니다. 한 번 할 때마다 한 삼십 회 정도 해가지고 하루에 서너 번씩 틈날 때마다 까치발 운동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제가 흑임자죽을 만들려고 합니다. 흑임자죽이 피부에도 좋고 변비에도 좋고 어, 탈모 예방, 예방에도 좋다고 합니다. 쌀을 씻어서 한, 한 컵하고 조금 더 넣었습니다. 이게 불릴 필요가 없습니다. 이건 연자육인데요. 연꽃 씨앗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한 열다섯 알 정도 해가지고 이게 땅콩 맛이 납니다. 이게 기력 보충에 좋다고 합니다. 제가 그리고 밥이나 찌개, 국에다 항상 황기가루를 넣고 있습니다. 이것도 기력 보충에 좋다고 합니다. 한 세 스푼 정도 넣었습니다. 소금을 약간 넣어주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흑임자 가루를 넣었습니다. 저는 어, 분말로 된 걸 사고 있습니다. 지금 이 두유 제조기가 저렴이라서 죽이 없고 지금 이유식 코스로 하고 있습니다. 이건 제가 직접 만든 겁니다. 마스크팩 빈통을 가지고 만들었는데요. 어, 한쪽은 냅킨, 한쪽은 지금 어, 비타민씨하고 커피 같은 거 넣고 있습니다. 돈도 절약되고 재활용품을 지금 활용하고 있습니다. 흑임자죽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이 맛이 고소하고 담백하고 좀 고급진 맛이 납니다. 이거 먹으면은 변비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어, 아침에는 좀 입이 까끌거려서 잘 안 먹히더라고요. 어, 오늘 제가 다이소에 왔습니다. 오천 원을, 오천 원치 살려다가 삼, 사만 원을 사게 만드는 마법의 곳 다이소입니다. 아, 제가 당이 땡겨서 지금 초콜릿을 사고 있습니다.
초콜릿만 보면 제가 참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두 개에서 삼천 원치를 샀습니다. 그리고 물티슈를 사러 왔습니다. 환경을 위해서 좀 사용을 자제해야 되는데 너무 편리하다 보니까 지금 계속 사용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또 나무 주걱을 이천 원 주고 샀습니다. 어, 신발 신을 때마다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이천 원 주고 샀습니다. 오늘은 오일장이 열리는 곳입니다. 사 일, 구 일 어, 이렇게 오일장이 열리는 곳인데요. 어, 이곳은 천구백 년대 개설됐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이천 년대에 현대식으로, 어, 다시, 어, 세워진 곳입니다.
찍고.
복작복작하고 정겹고 사람 냄새 팍팍 납니다. 아, 참외가 많이 보입니다. 수박도 보이고. 제가 지금 침이 꼴깍꼴깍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 지갑 안 열었습니다. 워낙 물가가 비싸다 보니까 과일 사는 게 엄두가 잘 안 나더라고요. 재래시장도 과일값이 예전에 비해서 많이 비쌉니다. 생선도 보이고 없는 게 없습니다. 저는 우울하고 이렇게 무기력할 때마다 시장에 오면은 기운이 나고 재충전되는 느낌이 듭니다. 뭐랄까 삶의 비타민이라고 할까요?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면은 참 기운이 납니다. 보통 때는 사람이 복작복작하니 참 많은데 오늘은 연휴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많이 없이 한산합니다. 이런 곳에 오면은 예전에 할아버지 할머니 손잡고 시장 가던 그 옛날 추억이 새록새록 피어오릅니다. 백화점이나 마트에서 볼 수 없는 어떤 정겨움.
진짜.
말 잘하면 깎아도 주고 덤도 듬뿍 주는 곳. 이런 곳이 사람 사는 곳이 아닐까요? 여기는 생풀, 생필품에 온갖 것이 다 팔고 있습니다. 아, 옷이 보이고 있네요.
감자바지 삼십사만 오천 원.
그리고 정육점.
가자, 가자. 동대문 일요시장 한번 가봐야지.
볼 게 참 많습니다. 온갖 생필품들이 다 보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여기가 제일 사람이 많이 붐비, 붐비는 곳입니다. 사람들 많을 때는 줄을 서서 샀는데요. 지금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어, 침이 꼴깍꼴깍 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렇지만 참아야 합니다. 화초도 많고, 어, 꽃이 너무 이쁩니다.
나중에 저기 정원 있는 집을 사면 그런 걸 사다 하나씩 다 심어야 돼.
음. 어, 야채가 많은데 여기서 시장이다 보니까 어, 마트, 마트보다는 훨씬 저렴합니다. 요즘 제가 사과와 키위를 참고 있습니다. 너무 비싸니까 이게 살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어묵이 참 맛있어 보입니다.
그런 게 없고. 이제 하반 통신 마비된 사람은 이제
아, 옥수수 찐 것도 보이고.
이쪽으로 우측.
응. 요즘 온라인으로 많이 구매를 하는데 또 이런 곳에 오면은 나름의 뭐 사람 살아가는 묘미 같은 게 느껴집니다. 아날로그 감성을 확 느끼게 해줍니다. 아, 저런 데 가서 국수 한 그릇 말아 먹어야 되는데 오늘은 참기로 했습니다. 제가 오늘 장 본 곳 정말 많이 참았습니다. 제가 양파와 샐러드빵을 샀습니다. 저 진짜 망했습니다. 이게 감자가 싹이 나고 이랬네요. 제가 얼마 전에 본가에 오빠와 조카를 위해서 감자 고로게를 만들어줬는데 더 만들어 달라고 지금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이걸 다 깎아서 으깨서 감자 고르게를 만들어야 한다니 저 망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힘들게 다 껍질 벗겼습니다.
그때 저도 이제 무성숙했으니까 지금처럼 막 큰 어른이 아니니까.
지금 저의 본가에는 칠십 먹은 호래비 저희 오빠와 조현병을 앓고 있는 저의 조카가 있습니다.
아, 그 시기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건강할지 그래서 네.
둘 다 목성이 얼마나 좋은지.
아니 아빠가 건강해져야 내가 드라마를 찍지. 뭐, 뭐, 뭐 약관이나 좀 잘 받아서 좀 빨리 회복하라고.
제가 지금 감자를 찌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전자레인지에 쪘는데 저 방법 망했습니다. 저렇게 하지 마시라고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으깨니까 물기가 너무 없어가지고 잘 으깨지지가 않더라고요. 어, 어디서 보니까 어, 찜기 같은데 물을 약간 넣어서 찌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찜기에 쪘는데 이 감자 자체가 조금 시들하니 잘 안 으깨지더라고요. 이거는 지금 스팸입니다. 스팸을 랩채로 지금 제가 으깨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파와 당근을 기구를 이용해서 지금 제가 갈았습니다. 지금 으깨고 있습니다. 솔직히 잘 안 으깨집니다. 감자가 오래돼서 시들하더라고요. 그래서 양파와 당근 간 걸 넣고 후추를 넣습니다. 소금도 넣고 마요네즈도 넣습니다. 제가 감자 뜨거울 때 버터를 약간 넣어주는데 오늘은 버터가 없어가지고 버터를 생략했습니다. 제가 만드는 게 좀 힘들었지만 오빠와 조카가 맛있게 잘 먹을 생각을 하니까 지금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아, 제 조카가 지금 삼십 대인데 조현병을 앓고 있고 조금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어 지능도 낮고 이렇게 고도 비만입니다. 고모가 만들어준 감자 고로게가 너무 맛있는지 고모 언제 올 거냐고 지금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만두 빚듯이 이렇게 해가지고 안에 어, 치즈를 넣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맛있는 맛의 조합입니까? 이게 맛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저 아직 요리 서툴지만 어, 지금 스무 개를 만들었습니다. 제가 고르게 스무 개를 만들었는데 지금 화면에는 안 보이지만은 주방이, 주방이 지금 난장판입니다. 저 고르게에 밀가루, 달걀, 빵가루 이런 순으로 묻히고 있습니다. 열 개에서 어, 스무 개를 만들어서 열 개만 완, 이렇게 예쁘게 완성됐습니다. 아, 제가 오늘 지금 설거지를 하고 있습니다. 힘들었지만 나름 보람이 있습니다.